멤버는 불공정 계약으로 같이 clan에 묶여있는 <laughs> 네, 하비루씨라고 합니다.
<laughs> 아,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우리를 끌어들인 놈이 쓰레기가 아닌가. 아니 히로씨, 나 진 상점에 아락벤달이랑 프라임 클래식 떴어.
<laughs> 어, 맛있는 거 다 땄네.
게임을 찾았습니다.
아, 존나 사고 싶다. 어, 뭐야.
어, 뭐야.
엔트리 하실?
에따님도 하죠, 그냥. 없었는데.
뭐 할래요?
어, 둘 다 하라 하네. <laughs> 어, 나쁘지 않아.
제트 레이즈 할까? 레이나 레이즈 할까?
자리가 낫지 않아요?
제레가 훨씬 낫겠지?
예, 예.
아니,
야, 소바로 바꿔주는 것까지.
와, 씨, 확실한 거 봐라, 이 자식.
야무지다, 이 자식들. <laughs> 이렇게 잡구나.
Three three three. 온다, 얘네.
에베.
패스 A, 패스 A.
Nice one. 요!
하나 더, 하나 더. 오멘까지.
스파이크가
Last main, one hit. Nice. 좋았다. 이거야.
좋았다. 이게 좋아.
총 발견.
맛있다, 그냥.
이거잖아. 아, recon 까줄 테니까 전진 나와라고? 확인했어.
여기야. 시야 확보 중.
A main, KO. Drone broken please. 써봐.
여기야.
Two A main. Drone, drone. Broken please. Nice.
안 들어왔어. 이제 민다. 들어왔다.
아, 블라인드 확실한 거 봐라. One shot. 그지?
와.
Rotate care. One shot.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One shot and rotate. 오, 왜 nice. 야, 흐름 끌었다. Nice try, nice try.
장난 끝이야. 넌 죽었어.
스파이크 설치.
숏 잡았어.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sorry. 메인 오는 걸 못 잡았어. 메인 80.
숙이라도 궁극기 준비 완료.
피닉스였어요.
아, 소바가 나오네. Nice try.
까비 까비.
저런. 적 처치.
Low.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Nice. 어!
와, 이게 안 죽어?
Nice.
나이.
이거 킬조이 오브 먹고 올 듯? 킬조이 ulti care.
아니야.
네 잘못이야.
잡았어. 힐들 잡았어.
어, nice. 아, 그냥 잡아버리면 끝인데? 와, 쟤네 그건 eco다, eco.
또 애매. 나 이제 쇼 볼게 다시.
응.
근데 우리가 지금 mid 먹어놔가지고 좀 오면 호응하는 식으로 좀 봐줘야겠다.
Two high mid, two high mid. KO Phoenix.
오케이 오케이. You go fight, I go pick.
좋은데?
One more.
뚜뚜뚜뚜.
뚜마 뚜마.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Nice. Nice.
아이, 그럼요.
아, nice try.
시야 확보 중.
아, 이거 세팅 A다.
놈들이 저기 있다. 재장전 중.
Rotate? Rotate?
잘 자.
One under one heaven, one under one heaven. 결매. 아, 까비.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와, 이걸 머리 쳐?
아, 들켰다 이거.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클럿.
Nice.
Nice.
와, 진짜 큰 거
Nice, 써봐.
사냥꾼을 사냥하려더라?
따였다 소바야. 어, 야, 이거 거의 들어갔는데? 좋아.
여기야. 수류탄.
We soba.
너 나와야 되잖아. <laughs> 왜 오른쪽 붙었다.
다시.
Nice.
<laughs> 사운드 들었지 임마.
하나 더 있는 거 같은데?
시야 차단.
아래.
A 지점 적 발견.
그래, 이 새끼야. 바로 들어갈게.
이거야.
이거야. 이게 엔트리잖아.
싫은데?
Shot.
나 아빨, 나 아빨. 에, 닫혀있네.
죽어 임마.
여기 있었구나.
Nice. 아, 왜 오딘은 아니네.
케어샷. 뭐 봐줄게 봐줄게 봐줄게. 먹어봐. 이런 씨부레 봐주다가 맞았네. 하나 더요.
아, 나도 맞았네. 이씨.
<laughs> 존나 아프게 맞았는데 우리?
<laughs> 아, 까빠 어디감? 아니 뭐야, 오른쪽 있는데? Nice.
암러 암러. 허! Hey, 조이 조이 조이. Gun change, gun change. Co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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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e. Short out, short out, short out.
원해 원해. Maybe 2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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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A. 거비 거비 거비.
뚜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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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에. 거비 거비 조이.
One city one city. 다 왔다 다 왔다. KO 빼고 다 보였어. KO도 거의. 거의 오른쪽 한 명 더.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라시리 라시리. Nice.
아, nice.
와, 잘 잘랐다 이거.
이거야.
아, 근데 안에서 소바가 버틴 게 개레전드네.
진짜 레전드야.
<laughs>
앞쪽을 정찰한다.
로봇 출동! 시야 차단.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Heaven heaven heaven. 케이스 나왔다. Heaven에서.
와, 이게 안 죽어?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뭐야?
전원 무력화 실시.
아, 그냥 mid push 가면 될 것 같은데 진짜로.
내가 바로 사냥꾼이다.
아, 저 어디 가니? 아, 제발.
아?
<laughs>
What the? 에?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mid 다 죽었어.
아니 뭐야 이거 어떻게 된 일이야?
스파이크 확보. 적 사살.
아 제발 한 건만.
수비팀 승리.
아쉬운 거야. 아니 질판이었던 거야. 뭘 해도 안 돼요.
맞지.
질판이었던 거지. 근데 조이가 말린 거 못 푼 순간부터는 뭐 어쩔 수 없었어 이거.